최근 코로나 십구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살이 확 찌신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이어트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요. 다이어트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당장 영상을 보시면서 일 초라도 빨리 운동을 하고 싶으시겠지만 살을 꼭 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제 영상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껏 올렸던 모든 영상은 놀라지 마세요. 다이어트 영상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다이어트 영상이라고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 어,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살을 빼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를 둘이나 낳는데도 지금같이 슬림한, 나름 슬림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이제껏 이런 방법으로 운동을 하고 몸을 단련해 왔어요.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하면은 어떤 운동이 떠오르세요? 뭐 유산소 운동이나 버피나 힘든 근력 운동이나 스쿼트 운동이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으세요? 보통 다이어트 운동이라고 하면 힘들고 땀 빼고 뭔가 많이 움직이는 그런 운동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 운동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기본적인 운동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효과를 보시려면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운동을 선호하는 이유는 정확히 하지 않아도 땀이 나고 힘들고 살이 빠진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종일 움직이지 않고 먹기만 했다면 그 여러분의 죄책감을 이런 운동으로 해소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운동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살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와 반대로 그런 운동이 다이어트 하는데 효과가 아예 없다라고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효과는 분명히 있죠. 그런 운동을 본격적으로 하기 앞서 가지고 먼저 여러분들의 몸에 충족되어야 할 조건이 있다는 거죠. 그 조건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력 운동을 하기 앞서서 갖춰야 할 몸의 기본적인 운동 능력 세 가지. 이 조건들이 충족이 돼야지 어, 여러분들은 효과 있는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 그것을 요요 없이 지켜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알오엠이라는 건데요. Range of Motion이라고 해가지고 각 관절은 그 관절의 어떤 모션마다 운동할 수 있는 운동 범위인 각도가 있는데요. 그것을 바로 관절의 가동 범위라고 합니다. 이 가동 범위가 충분히 나오지 않으면 원하고자 하는 동작을 정확하게 할 수 없고 엉뚱한 곳에 근육을 쓰거나 힘이 들어가서 운동 효과를 제대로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운동을 하게 되면 몸이 다치거나 아니면 나쁜 방향으로 흘러가거나 좋지 않은 습관이 몸의 패턴이 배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유연성입니다. 여러분이 살을 빼고 싶다면 우선 모든 관절의 운동 범위가 충분히 나을 수 있도록 스트레칭 운동부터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몸의 긴장을 이완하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데요. 중력이나 생활 환경, 자세, 이런 어떤 이유로 유달리 근육이 많이 쓰이고 과도하게 긴장되는 곳이 있고, 그와 반대로 근육이 빠지거나 늘어지거나 약해지는 부분도 생깁니다. 보통 대표적인 예로 어깨 위쪽에 있는 근육들은 많이 긴장되고 경직되고 단축되는 성향을 보이고, 똥배라고 부르는 복부는 힘이 자꾸 빠지고 늘어지고 약해지는 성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긴장되고 경직되고 굳어지는 부위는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되게 되고, 그런 것들이 반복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렇게 되는 과정에 가속도가 붙게 됩니다. 보다 빠르게 빠르게 계속 계속 굳어가게 되는 것이죠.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근육이 가로채면서 우선적으로 먼저 쓰이게 됩니다. 본인의 어떤 쓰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어떤 습관에 의해서 운동 패턴으로 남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생성된 어떤 잘못된 운동 패턴은 일상생활에만 쓰는 게 아니고 내가 의도적으로 운동을 하거나 어떤 훈련을 받거나 했을 때도 본인이 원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그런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는 목적은 뭐냐면 평소에 잘 쓰지 못하고 활성화되지 않는 곳을 제대로 쓸 수 있게끔 바꿔주는 어떤 훈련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와 반대로 평소에도 잘 쓰이고 너무 많이 쓰여서 문제가 되는 곳을 운동을 할 때도 똑같이 더 많이 쓰게 된다? 이거는 너무 몸에서 데미지가 큽니다. 이런 것들은 자신의 몸을 더 힘들게 만들 뿐이에요. 제가 그 전에 올려드렸던 릴리즈 운동, 야구공이나 폼 롤러를 이용해서 하는 운동들 있잖아요. 그런 운동들이 근육의 긴장을 이완해주고 풀어주는 과정으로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몸의 긴장도를 풀어줄 수 있고 근육이 골고루 쓰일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러니 살을 빼고 싶다면 여러분들은 평소 긴장하고 과도하게 쓰이는 근육부터 이완할 수 있는 릴리즈 마사지 운동부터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은요. 기본적인 관절 움직임을 아셔야 돼요. 그 방법을 아셔야 돼요. 머리로만 이해하시는 게 아니고 몸이 그거를 어, 자동적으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연습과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올바른 움직임을 숙지하고 제대로 된 운동 방법으로 단계에 맞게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쉬운 동작부터 차근히 차근히 운동을 하셔야 돼요. 단순히 살을 빼고 싶어서 어, 남들이 하는 어떤 고강도의 운동만 따라 하시다 보면은 살도 빠지지 않고 힘들기만 할 뿐이에요. 기초 운동 능력이 좋아야 어떤 힘든 동작을 하시더라도 다치지 않고 본인이 자신의 어떤 몸 상태를 조절하면서 거기에 적응을 하면서 훈련을 하실 수가 있어요. 고강도의 운동은 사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운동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어, 자신도 모르게 어떤 움직임이 반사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기초를 잘 하시면 그런 운동을 하실 때도 나도 모르게 정확하게 그 움직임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몸이 나를 이끌어요. 그래서 살이 쪘다고 무턱대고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는 조회수가 높은 어떤 고강도의 어떤 유산소 운동, 뭐 버핏, 뭐 이런 운동들을 하실 게 아니고 제발 기본적인 운동부터 기초를 다지시면서 운동을 하시길 바래요. 그러면서 자신의 몸에 관심을 갖고 어떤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제가 올릴 슬림바디 시리즈 운동을 하시기에 앞서서 그 전에 제가 올렸던 누구나 운동 시리즈의 스트레칭과 그 다음에 관절 움직임, 페인 컨트롤의 근육 이완 운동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고 앞으로 제가 올려드릴 다이어트 영상을 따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고 안 따라 하실 수도 있어요. 그거는 본인 사실 마음이지만 제가 이제껏 운동을 해왔고 어떤 나쁘거나 어떤 유행성이나 이런 운동들을 많이 봐왔고 그런 것들 때문에 몸을 망치고 힘들게 하고 다치고 건강하지 않게 만드는 어떤 사례들을 굉장히 많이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어떤 원칙이나 순서를 지키시면서 좀 지금 보기에는 좀 더디게 가는 것 같아도 나중에 분명히 기초가 잘 된 어떤 몸은 나중에 가속도가 붙으면서 운동 기량이나 능력들이 향상이 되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좋은 결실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몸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